Broadcasting live worldwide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Hello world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빵형입니다. 오늘은 삼십 줄의 코드로 그 음악 스트리밍 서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여러분들만의 음악을 이제 올려놓고 그 실시간 방송을 한다든지 뭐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들의 플레이리스트를 틀기 위한 그런 스트리밍 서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. 일단은 웹서버로 만들 거고, 그 웹서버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파이썬의 Flask라는 framework를 사용하도록 할 겁니다. 그래서 Flask 사용했고요. 나머지는 그냥 standard 패키지들이고, 노래 목록이 있어야겠죠. 그 노래 목록을 여기 songs라는 폴더에다 저장을 해놨는데, songs라는 폴더에는 이렇게 제가 네 개의 음악을 일단 넣어놨어요. 그래서 이 순서대로 일, 이, 삼, 사 순서대로 플레이가 되도록 일단 코드를 짜놨는데, 뭐 이런 노래들이 있습니다. 네, 이런 음악들도 있고, 일단 테스트 하려고 굉장히 짧은 십 초짜리 음악으로 해놨고요. 그 다음 이 번 음악은 이런 식으로
Broadcasting live worldwide.
이제 진짜로 방송을 라디오로 튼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 넣어놨고, 네, 이렇게 네 가지 음악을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할 건데요. 그래서 glob으로 이 엠피쓰리 확장자로 된 파일들을 전부 다 긁어다가 경로를 저장해 줍니다. song list에다가. 근데 여기서 한번 알파벳 순으로 그 정렬을 하죠. 그래서 일, 영일, 영이, 영삼, 영사 요 순서대로 정렬이 될 거예요. 그 다음 Flask를 initialize 해주고, 그 다음에 이 generate라는 함수는 이 song list에서 노래들을 읽어다가 이제 바이트 형태로 읽어다가 어, 천이십사 바이트씩 읽어서 어, 뿌려주는 그런 코드예요. 다 끝날 때까지, 데이터가 없을 때까지 다 뿌려주고요. 그래서 요 generate 함수를 요 stream이라는 이 함수에서 다시 한번 call을 하는데, response로 이 generate의 그 읽은 바이트를 내보내는 거죠. 근데 그거의 타입은 MIME 타입은 엠피쓰리다. 이제 오디오 엠피쓰리라는 걸 알려주고, 이 stream이라는 함수는 여기 root에 접속했을 때 바로 실행이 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전부 Flask는 완성이 됐고, 이 파일을 실행시키면은 이제 포트는 오천 번을 쓸 거고요. 이 부분은 저의 local IP 주소를 얻어내는 코드라서 막 엄청 중요한 건 아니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오천 번 포트에서 어, 우리의 앱을 실행시키겠다, 우리의 서버를 실행시키겠다 요런 뜻이고요. 영영영영으로 하면은 이제 외부에 오픈을 하겠다는 의미죠. 그래서 이거 실행시키는 방법은 터미널에서 python app 점 py 이렇게 실행시키면 되는데요. 그러면 저희가 여기 위에다 써놨던 local 아이피 주소가 나와요. 요 local 아이피 주소 있죠? 요걸 단순히 그냥 컨트롤 클릭하면은 이렇게 열리면서 음악 스트리밍이 시작되게 됩니다.
Broadcasting live worldwide.
아까 네 개의 파일을 이제 load해가지고 전부 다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을 하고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그 음악 스트리밍 서버를 만들 수 있고, 그래서 이 코드를, 이 삼십 줄도 안 되는 코드를 에이더블유에스의 이씨투나 뭐 구글 클라우드나 뭐 이런 웹 호스팅 서비스 등에 올리게 되면은 여러분만의 스트리밍 서버를 갖게 되는 거죠. 어, 이 스트리밍 서버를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나 뭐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에 연결해서 듣는 방법에 대해서, 라디오 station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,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, 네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프로젝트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